안녕하세요, 스몰빅입니다. 오늘은 황령산 전망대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에서부터 시작하여 올해도 어김없이 찾아왔던 부산의 아름다운 벚꽃과 그들을 품고 있는 아파트 단지들에 대해 살펴보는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부산에도 수많은 벚꽃 명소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곳 황령산 벚꽃 터널은 도심 속에 위치하여 평일 주말 가릴 것 없이 많은 시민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대표 명소인데요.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산의 시작부터 끝까지 자동차 도로를 주변으로 멋진 벚꽃 터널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동차로 이동하면서 보는 벚꽃 나무길은 말 그대로 하늘을 덮을 정도로 예쁜 풍경을 자랑하는데요. 1년에 한 번 그리고 아주 짧은 기간만 반짝 빛나는 벚꽃이지만 부산에서 유명한 벚꽃 명소와 이들 주변의 아파트 단지는 어떨까 하는 궁금증으로 오늘 영상을 준비해 보았으니 올해 아쉽게 벚꽃을 놓치신 분들은 마음껏 벚꽃 구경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쑥스럽지만 제가 드디어 구독자 1000명을 돌파하며 유튜브 파트너가 되었는데요. 앞으로도 퀄리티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벚꽃 품은 부산 아파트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황령산 전망대에서 보면 너무나도 멋진 풍경을 자랑하는 광안대교 주변부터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벚꽃 품은 부산 아파트는 바로 부산을 대표하는 남천동 벚꽃거리를 품은 삼익비치입니다. 이곳은 30년 정도의 오래된 삼익비치 역사와 함께 수많은 사람들의 추억을 품고 있으며 부산을 넘어 전국에서도 연례 방문하는 부산의 대표 벚꽃 명소인데요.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말 그대로 완전한 벚꽃 터널이 형성되어 있어 정말 벚꽃이 구름처럼 뭉게뭉게 피어 있다는 표현이 딱 맞지 않나 싶습니다. 여기에다 삼익비치 특유의 알록달록한 페인팅과 어우러져 그 빛이 더 발하는 것 같은데요. 게다가 바로 옆은 이렇게 아름다운 광안대교와 광안리 해수욕장이 자리 잡고 있으니 부산을 대표하는 벚꽃 명소임에는 분명해 보입니다. 그럼 삼익비치에 대해 살펴보자면 이곳은 1980년에 입주하여 현재 40년도 훌쩍 넘은 세월을 간직하고 있는 곳인데요. 총 33개 동으로 약 3,000세대를 수용하고 있으며 1990년대 초반까지는 부산에서도 가장 잘 사는 부촌 아파트로 유명하였습니다. 특이한 점으로는 과거 노무현 전 대통령님께서 변호사 시절에 203동에 거주하셨다고 알려져 있으며 롯데 자이언츠의 대표 치어리더인 박기량님도 거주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최근 실거래가에 따르면 25평은 7억 9천, 34평은 10억 5천, 47평은 15억 정도로 거래된 내역이 조회되는데요. 부산을 대표하는 벚꽃거리를 품은 삼익비치이지만 아쉽게도 재건축이 예정되어 있어 빠르면 내년부터도 이곳에서 벚꽃을 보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재건축이 된다 하더라도 지금처럼 이곳 주변은 부산을 대표하는 벚꽃거리가 될 수 있도록 잘 설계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삼익비치 외에도 이곳 주변 아파트 중 유명한 곳으로는 최근에 입주하기 시작한 남천자이가 있으며 조금 거리는 있지만 용호동 W 아파트도 가까이 위치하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역사 속으로 사라질지도 모르는 이곳 남천동 벚꽃거리를 내년에 기회가 된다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벚꽃 품은 부산 아파트는 해운대 LCT와 해운대 힐스테이트 위브입니다. 이곳을 선정한 이유는 바로 부산의 대표 벚꽃 드라이브 코스인 해운대 달맞이 고개 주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해운대 달맞이 고개는 부산의 몽마르트라고 불리는 곳으로서 옛날부터 큰 바다, 백사장과 동백숲, 그리고 소나무 숲이 이루어진 절경으로 해운대를 대표하는 명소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곳에서 바라보는 낮과 밤 풍경이 너무나도 멋진 곳으로 유명하며 약 8km에 달하는 드라이브 코스 옆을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벚꽃나무들이 터널처럼 잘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부산을 대표하는 관광지답게 다양한 관광 상품들이 마련되어 있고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것이 바로 블루라인 파크 해변 열차입니다. 이곳은 관광 분야의 노벨상이라고 불리는 한국 관광의 별의 2022년 선정제기도 하며 매년 70만 명의 관광객이 찾는 대표 명소가 되었는데요. 아름다운 해운대 달맞이 고개에서 벚꽃을 구경하고 곳곳에 위치한 예쁜 카페에서 해변을 바라보며 커피 한잔을 한 뒤 해변 열차를 타고 가족, 연인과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는 최고의 명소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곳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LCT와 힐스테이트 위브는 화려한 외관으로 관광객들의 눈길을 사로잡는 주변 대표 단지일 것으로 보이며, 먼저 해운대 LCT의 경우 설명이 필요 없이 전국에서 유명한 곳인데요. 2019년 12월에 입주하여 약 2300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58평은 26억, 65평은 35억, 75평은 48억 정도로 거래된 것으로 보이며 부산 최고의 평당가를 자랑합니다. 특이한 점으로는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LCT 4층 실외에는 워터파크 시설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엘시티 건립 당시부터 부산시에 약속한 대표적인 관광시설 중 하나였으나 아쉽게도 그동안 여러 사유로 인해 운영되지 못하고 있다가 올해 6월 개장을 목표로 현재 오픈 준비에 한창이라고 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엘시티와 함께 소개해드린 해운대 힐스테이트 위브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2015년 2월에 입주하여 약 2400세대로 형성되어 있으며 18평의 초소형 평수부터 96평의 대형 펜트하우스까지 다양한 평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주상복합 또는 아파트 단지와는 달리 가장 많은 세대수로 구성되어 있는 타워동과 예술가들의 취향을 타겟팅하여 만든 아티스트 빌리지, 그리고 테라스가 있는 도심 속 전원주택을 모티브로 한 테라스 하우스 등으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실거래가를 보면 가장 많은 세대수를 가진 40평대가 7억에서 8억 초반대로 거래된 것으로 조회되는데요. 엘시티와 함께 해운대에서 바라보면 멋진 외관을 자랑하는 대표 단지가 아닐까 하고 소개해드렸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임장 한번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벚꽃 품은 부산 아파트는 바로 부산 더샵 파크시티입니다. 이곳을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단지 바로 앞이 부산 사람들이 가장 많이 방문하는 곳 중 하나인 온천천 벚꽃거리를 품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곳 주변에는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아름다운 벚꽃길과 함께 시민들이 가벼운 산책을 하기 너무 좋은 길이 잘 마련되어 있으며 약 3.5km 정도의 코스로 느긋하게 움직일 경우 약 1시간 정도 소요되는 코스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봄철 이외에도 많은 시민들이 도심 속 여유를 즐기는 곳이지만 특히 벚꽃이 개화하는 시기에는 평일, 주말 가릴 것 없이 수많은 시민들이 이곳을 방문하며 봄을 만끽하는 대표 명소인데요. 벚꽃뿐만 아니라 유채꽃도 예쁘게 피어 있어 양옆으로 알록달록한 봄의 색감을 한 번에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온천천 벚꽃거리가 유명한 또 하나의 이유로는 바로 옆에 온천천 카페거리가 잘 형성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다양한 맛집과 빵집, 그리고 향긋한 냄새가 나는 카페에 앉아 온천천 벚꽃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내년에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부산 더샵 파크시티에 대해 살펴보자면 총 14개 동으로 1700세대가 넘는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이며 최고 층수가 41층에 달하는 초고층 아파트인데요. 28평부터 44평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으며 2015년에 입주하여 현재 9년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최근 실거래가를 보자면 28평은 4억 8천, 34평은 6억 5천, 40평은 8억 정도에 거래된 것으로 조회되며 사계절 가벼운 산책하기 좋은 온천천 거리와 1년에 한 번이지만 아름다운 벚꽃길을 가까이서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은 직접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벚꽃 품은 부산 아파트는 바로 사상 중흥 S클래스입니다.
이곳은 곧 입주를 앞두고 있는 따끈따끈한 단지인데요. 사실 중흥 주변이 직접적으로 벚꽃을 품지는 않았지만 서부산권을 대표하는 낙동제방 벚꽃길과 도보 10분 거리이며 곧 사전점검 및 입주를 앞두고 있어 저도 곧 영상으로 다룰 예정이라 이번 기회에 미리 소개해드리고자 말씀드립니다. 참고로 이곳은 김해공항과 가까워 드론 촬영이 불가하여 항공 영상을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며, 다시 돌아와 낙동제방 벚꽃길에 대해 알아보자면 낙동강변에는 범람을 막기 위한 뚝이 있고 그 둑을 주변으로 삼락생태공원과 보행자길이 있는데요. 보행자길은 산책로이자 자전거도 다닐 수 있고 삼락생태공원에서는 캠핑과 다양한 스포츠 활동이 가능한 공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낙동제방 벚꽃길은 바로 이곳 보행자길 주변으로 약 6.4km 정도의 긴 산책로를 따라 벚꽃들이 장관을 이루고 있으며 벚꽃 대표 명소로 유명한 곳인데요. 곳곳에 이 벚꽃길을 안내해주는 다양한 안내판들도 있고 전망대에 올라 벚꽃을 더 가까이 볼 수도 있으며 축제인 만큼 보행로 주변에 다양한 먹거리들을 판매하고 있는 노점들도 있어 가족, 연인과 산책하다가 간단한 간식도 즐길 수 있으니 이번에 놓치신 분들이 있다면 내년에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사상중흥 S클래스에 대해서는 예정되어 있는 사전점검 일정에 맞춰 20평대와 30평대의 내부 모습뿐만 아니라 이곳의 장단점을 자세히 살펴보는 영상을 계획하고 있으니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벚꽃 품은 부산 아파트는 바로 명지 오션시티입니다. 명지 오션시티는 이 지역 전체가 말 그대로 벚꽃을 품고 있어 한 번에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서부산권에서도 외곽에 위치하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시는 것 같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명지 오션시티는 12단지 아파트가 모여있는 구역이며 이곳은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오션시티 전체가 벚꽃을 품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단지 곳곳이 벚꽃 터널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이곳 산책로 주변의 모든 곳을 벚꽃이 둘러싸고 있을 뿐만 아니라 가는 길목마다 벚꽃들이 형성되어 있어 굳이 시간을 내어 벚꽃 명소를 찾아가 사람에 치이고 차에 치이고 하는 불편함 없이 출퇴근하면서도 등하교하면서도 집 앞에서 커피를 한잔하면서도 1년에 한 번 짧은 기간 피어나는 벚꽃을 가장 가까이서 많은 시간 즐길 수 있는 서부산권의 대표 단지가 아닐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이곳 주민들에게는 매년 찾아오는 풍경이지만 촬영하면서도 여기에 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다른 곳보다 봄의 감사함을 느끼게 해주는 숨어있는 아름다운 곳이라고 생각됩니다. 단지 자연만 좋아서 소개해드리는 것은 아닌데요. 부산에서도 가장 호재가 많은 지역 중 손꼽히는 명지이기에 앞으로의 투자 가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물론 이곳 오션시티는 바로 맞은편에 위치한 국제 신도시에 비해 연식이 조금 있는 편이라 투자자들에게는 외면받기도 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거느리고 있기에 실거주로 부족함이 없고, 명지 자체의 다양한 호재가 국제 신도시만 적용되는 것은 아니기에 같은 구역인 오션시티도 충분한 역량이 있을 것으로 판단되며, 시드머니가 부족한 신혼부부들이나 은퇴를 앞두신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곳 단지들의 국평 기준 매매가는 약 3억 중반에서 4억 중반 정도로 형성되어 있으며, 각각 단지의 장단점들은 오른쪽 상단 링크 영상에서 자세히 소개해드렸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벚꽃 품은 부산 아파트라는 주제로 말씀드렸는데요. 물론 더 다양한 부산의 유명한 벚꽃 명소들이 많지만 이번에 담지 못한 곳은 내년을 기약하기로 하며 댓글로 많은 의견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몰빅.